일단은 먼저 에스텍파마가 요즘에 좀 아까 추세가 좀 좋게 살아나고 있는데 사월 중에 이제 그 비보존 임상 이상이 종료가 돼요. 국내 임상이 종료가 되고 가을에는 이제 미국에서 글로벌 임상이 종료가 되는데 일단은 그 이상이 종료가 되고 나면 또 다시 한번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이슈가 좀 나올 것 같지 않겠나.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한 지금 현재 가격이 이만, 이만 원대 후반인데 전고점 정도를 목표로 한번 하시면 뭐 되지 않겠나, 에스텍파마는. 전고점이 아니라 그 주봉으로 봤을 때. 예, 예.
우리 산업이네.
그리고 우리산업 같은 경우도 지금은 뭐 잠깐 좀 쉬고 있는데 올랐다가 조정을 좀 잘 받은 것 같고 백이십일 선 저항을 좀 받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테슬라를 보고 샀기 때문에 테슬라가 계속 지금 뭐 모델을 늘리고 있는 추세라 그럼 큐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중국 발로에서 또 계속 그 얘네들이 이제 주로 하고 있는 피티씨 관련된 그 부품들이 더 들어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묻어놓고 지금 사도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잘 조정 받아서. 바른손이앤에이 같은 경우가 좀 급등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이거는 이제 게임주죠.
다른 돈이 좀 많이 올랐죠.
이제 히트 관련된 걸로 이제 올라갔는데 이거는 지금 관리 종목 탈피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주봉 보면은 약간 제자리 찾는 정도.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면 한 번은 매도하고 나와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굳이 지금 보신 분들은 따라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뭐 아이에스씨도 이제 조금 시동을 좀 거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조금 올라오고, 요즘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좀 아직 약한데, 여전히 반도체 쪽도 지금 오엘이디보다는 강하지 않지만 조금 바닥에서 좀 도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도 여전히 좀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육일씨엔에스나 이런 것도 저는 한 만 이천 원까지는 보고 있으니까 좀 홀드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동운아나텍도 이제 뭐 듀얼 카메라 관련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브이알 관련주로 한번 떴다가 좀 가라앉았는데 뭐 이건 또 약간 좀 상장한 지 오래 안 된 종목이다 보니까 약간 좀 손을 좀 타요. 근데 지금 정도면 이제 거의 나올 물량은 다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잘 돌아설 자리에서 돌아섰고, 기존에 한번 올랐던 거는 브이알 관련해서 지금 약간 테마성으로 오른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지금부터 가는 게 사실은 뭐 진짜백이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티젠도 요즘에 계속 얘기는 나오는데 종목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네. <laughs> 에이티젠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 예.
다 여기서 나온 종목입니다.
에이티젠도 지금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고점까지는 다시 기다릴 예정이고요.
어, 네.
어, 이것도 지금 여전히 이슈는 살아있고, 캐나다 이슈도 있고, 국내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슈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국내에서 지금 이게 뭐 좀 대학병원의 수요가 좀 늘어난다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좀 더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최근에 보험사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기관 쪽에서 좀 사고, 뭐 외국인도 좀 사고 돌아가면서 좀 이렇게 담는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센스는 제가 짧게 보라 그랬는데 안 파신 분들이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근데 뭐 꾸준히 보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이익 나셨으면 정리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아이센스는. 아미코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제 좀 돌아서죠.
뭐 이렇게 많아?
예, 예, 이제 좀 돌아서죠. 예. 돌아서서 저번에 한번 크게 맞았던 거, 그 사드 때문에 맞았던 거가 이제 좀 다시 회복이 됐는데, 다시 팔만 원까지는 간다라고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후후후후야님께서 인터넷 은행 쪽도 슬 관심 줘야 하지 않을지 궁금합니다. 라고 글 남겨주셨는데요.
음,
어떠세요? 핀테크. 핀테크도 핫하다가 올해는 뭐 뜸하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작년 연말에 핫하다가.
이게 왜, 왜,
네.
선전 관련 때문에 좀 이슈가 있었고,
왜 그러냐면, 핀테크를 자세히 공부해 보니까 버는 게 별로 없어.
네.
네, 맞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기대감이고 이익이 확실하게 나는 기업이 없다 보니까 그 핀테크 관련주들이 다 죽는 이유가 그런 거고, 최근에 뭐 한국 정, 한국 전자인증 이런 거 올라오는 거는 그 핀테크보다는 다른 걸로 올라온 거죠.
네. 네. 네.
다른 걸로 올라왔죠.
다른 걸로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알파고 관련돼서
음.
네, ai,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올라왔죠. 예, 인공지능 관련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핀테크 관련주들은 조금 뭐 좀 쉬는, 더 쉬어야 됩니다.
어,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 사업 구조가 정확하게 좀 나와야 돼요. 예.
음,
우리도 지금 뒤처져 있는 인공지능을 더 빨리, 어, 개발을 하고 투자를 많이 하겠지 않느냐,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음,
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최근에 아까 좀 전에 뭐 isc 관련해가지고 이제 반도체도 말씀하셨지만, 최근에 보면 이제 마이크로 컨택솔이라던가, 어,
네.
음,
이제 그와 관련된 반도체 소재나 뭐 이런 쪽에 관련 주들이 이제 바닥에서 좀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저는 그 생각도 해요. 이제는 사람의 지능이 높아질 때라고 생각해요.
음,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제 인공지능 이기려면
그러니까 그걸 도와주는, 어, 그걸 도와주는 어떤 산업들이 음. 앞으로 또 성장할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이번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어떤 그 바둑 대국이 과거에 이제 어떤 프로, 패러다임 shift를 좀 앞당길 수 있는 이제 시초점이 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폭스바겐 사태가 한번 있을 때
네. 진짜 확실히 모멘텀이 된 것
전기차, 전기차.
전기, 에, 전기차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어, 어, 흔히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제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어, 이슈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시장에, 어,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당장 그렇다고 해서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내일부터 사 차 산업혁명 일어났냐, 이게 아니라 이제 그러한 패러다임 쪽과 그러한 산업 쪽으로 이제 많은 사람 관심들이 이제 많이 쏠리고 있는 흐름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다라는 거고, 전기차나 뭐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이 나오고 또 ai 그 인공지능 또 얘기 나오니까 또 자율주행차 또 얘기 나오고, 거기서 또 다른 파생되는 것들, 뭐 로봇이나 어떤 인공지능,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음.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네네. 진짜 작년 초만 해도 사물인터넷만 얘기했었어요, 사실은.
예.
이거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다
그쵸?
그게 그런 것들이
연결되는데,
네.
이제 빨라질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님이 자꾸 융합, 융합 하는 거잖아요. 다 융합되고 있는데, 저는 그냥 세 번 거짓말 한다고 보는데, 시장에서.
네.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뻥카가 나온 다음에 진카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이오도 그랬고, 바이오도 황우석 때부터 계속 뻥카만
엘이디도.
음,
치다가 결국,
엘이디.
음.
예, 엘이디 초반에 그러다가도 결국에 나중에, 나중에 갔고, 네, 전기차도 한 세 번 장난치다가 지금 마지막에 갔어요.
<laughs> 나중에 갖고 또 무너지고. 네.
지금 최근에 올라온 거고.
음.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단순히 ai 이런 관련주들은 아, 얘네 회사들이 뭘 하고 있나, 진짜 하고 있나, 전자인증이 진짜로 ai 관련된 걸 뭘 하고 있나 보고 나서 매출단에 이어지는 게 없다라고 하면 지금은 모멘텀으로 즐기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주값 벌려고 들어가서 매매하셨다가 또 어느 정도 올라오면 팔고 또 기다렸다, 한참 기다렸다 또 움직이면 또 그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 대응하시는 게 맞고.
음.
우리나라의 어떤 상황을 보면 사실은 되게 많이 뒤처져 있어요. 뭐 웨어러블 기기라던가 뭐 이런 걸 가지고서 돈 벌고 있는 회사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잘하면 삼성에서 다 가져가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삼성이 그걸 하고 있느냐?
네.
그것도 안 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삼성, 뭐 삼성을 이제 대표해서 대기업들이 그런 산업을 이끌어 나가거나 키우는 데 있어서 생태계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 속도를 낼 수 있을 만큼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동안에 이제 안 했죠.
음.
우리나라는 이렇게 눈치를 싹 보다가 우리나라 산업이 커가는 게 눈치를 싹 보다가 요 산업이 잘 될 것 같아.
네.
이러면 이제 거기다 돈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른 뭐 미국이나 이렇게 스타트업이나 어떤 벤처가 활성화되는 회사는 지금 잘 될 게 아니라 앞으로 진짜 이게 지금 당장 돈이 안 되더라도 아 이런 게 정말 좋고 어, 한번 해보자.
음. 음, 맞아요.
사실 지금 인공지능 그거 바둑, 예, 그러니까 바둑 두는 거 그거 해가지고 얘네 돈 얼마나 벌겠어요.
대표적으로 딥마인드도 그렇죠. 네.
돈을 까먹고 있겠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잖아. 예.
해서 지금 구글 시총이 얼마나 늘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거에 대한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없었고,
네. 어, 팬매님께서 지금 싸이월드를 에스케이에서 인수해서 시원하게 말아먹은 것 보면은 답이 없습니다.
음.
노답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 벤처를 인수하는 거는 뭐냐면 벤처의 어떤 모험 정신과 실험 정신을 가지고 대기업에서 자금적인 지원과 니네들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여건과 이런 걸 토대로 해주기 위해서 이제 그걸 인수하는 건데 가면 결제 서류 받기에 바쁘다라는 거지. 그게 일을 더 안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삼성에서는 아예 스타트업처럼 기업 문화를 아예 바꾸자.
음. 되겠어요? <laughs> 되겠냐고.
안 갔다니까, 그런 거. 하나만 얘기해, 하나만, 딱 하나만 얘기할게.
아, 근데 그건 괜찮았어.
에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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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케이 주력이 뭐예요?
괜찮았어요, 엘지. 네.
이노베이션, 그죠?
네.
에스케이 정유지, 정유, 정유랑 또 하나가
어, 정유.
텔레콤.
통신.
텔레콤.
음.
둘 다 나라에서 받아먹은 거야, 그냥.
음, 그렇죠. 아.
지들이 만든 게 아니거든.
음.
이 받아먹어 버릇하니까 이 개척을 못하는 거야, 개척을.
아, 역시 쟁취를 해야 되는 거군요.
어. 아니, 갑자기 싸이월드 얘기하셔갖고 열받게 하시네. 그게 페이스북보다 더 좋아질 수 있었거든.
아, 그럼요. 진짜 전 세계 최초의
그죠? 예.
음.
에스엔에스.
아, 그걸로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커플들이 이혼, 이, 이,
도토리도 줍고 파도도 타고 했는데.
아니, 싸이 스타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이혼을 했는데, 싸이월드 때문에 이혼한 부부들 얼마나 많은데.